안녕하세요. Sunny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어요. 안녕하세요. 저 팬데믹 기간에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? 그 나가지도 못하고 필리핀도 지금 그 저기 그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서 뭐 칠천 명씩 팔천 명씩 이렇게 되다가 지금은 뭐 만 명씩 넘어가고 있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씨큐라고 필리핀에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이제 최고 높은 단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들었던 것 중에서 아들 tutor가 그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코로나 확진이 돼서 이제 그 이제 쉬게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서 걸린 사람은 그 처음이었어요. 처음. 저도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회사도 비피오 회사라서 인원이 많습니다. 그리고 우리 팀만 돼도 한 오십 명 정도 되고 그러는데 그래도 그렇게 많은 이제 직원들 중에서 코로나 걸렸다는 얘기는 제가 듣지는 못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아들 tutor가 이제 그 코로나에 걸렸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런데 또 주변에서도 얘기를 들어봤더니 한인들도 꽤 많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와 진짜 이게 현실로 다가오는 거예요. 이제 그 슈퍼마켓도 빨리 영업을 종료하기 때문에 이제 다섯 시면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. 여섯 시부터는 이제 외출이 안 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출입도 많이 답답해지고 이제 그렇거든요. 그래서 더 밖에 출입을 좀 못하는 상황이고, 그래서 이제 즐길 수 있는 게 이렇게, 이렇게 delivery로 이렇게 주스 같은 거 이렇게 시켜 먹는 게 소소한 낙입니다. 예, 요런 식으로. 이게 라지고 제가 주-, 주-, 레귤러 사이즈인데 이게 십오 페소, 이십 페소 정도 더 주면 이게 라지로 할 수 있거든요. 차이가 이렇게 많이 사이즈가 날지는 몰랐네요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소소한 것들 주스 같은 거 시켜 먹는 게 이제 외출도 못하는 이제 현 시점에서의 낙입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많이들 하고 있고, 저도 이제 집에서만 있고 외출도 잘 안 하니까 잘 몰랐는데, 그 맥시케어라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, 그런 보험, 의료보험이 있거든요. 사설 이제 의료보험 같은 건데, 거기서 메일이 왔어요. 그래서 보통 홍보 메일이나 뭐 이용할 수 있는 그 베네핏을 알려주는 그런 메일인데, 봤더니 그 병원들의 그 capacity, 그 더 이상 그 코로나 확진자를 받을 수 없다. 그 관리하고 있는 그 병원들이 그 다 인원이 다 찼기 때문에 그 더 이상 확진자들을 수용할 수 없다라는 알림의 그 내용이었어요. 병원 리스트하고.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뭐 예전부터 알, 알아, 알고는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수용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확진자가 많이 있다고 하고, 그리고 또 확진이 돼도 우리 아들의 tutor도 그 별다른 게 없이 그냥 해열제, 진통제 요렇게 처방해 주면서 이제 이 주 동안 자가격리하면서 그냥 스스로 이제 낫는 것을 기다리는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회사에서도 그 이제 뭐 보통 회사에서도 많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멘탈 케어에 <laughs> 관한 이제 웨비나도 들어야 하고, 그 이제 집에만 사람들이 있을 거에 대해서 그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제 웨비나도 이제 필수 교육처럼 이렇게 또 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도 온라인 수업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온라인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온라인을 하는 수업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옆에서 지켜보는데 안 보면 몰랐을까, 이게 보니까 참으로 답답한 <laughs> 답답한 부분도 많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아이들과의 불화라고나 할까, 이렇게 그 꾸짖게 되는 일이 많이 이제 생겨서 그 이제 그 아우 뭐 잘된 일이죠. 이제 많이 보게 돼서 아이들도 더 열심히 또 지도를 할 수 있는 또 계기로 이제 해서 이제 아이들 지도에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야겠네요. 네. 예, 근황과 이제 요즘 그 근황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. 네, 그러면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See you soon.
Sunny.